루트 삼이 정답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구에 원기둥이 내접하고 있다. 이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원기둥의 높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자, 얘는 높이로 식을 세워도 되고 반지름 R, 반지름으로 식을 세워도 되는데, 얘가 식을, 식, 어, 식을 세워서 부피를 표현을 하다 보면 반지름으로 세우면 육 차식이 나와. 그래서 높이로 세울 거야. 높이로 세워야 차수가 간단해지거든. 그래서 반지름도 높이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부피도 높이로 표현해서 구해볼게. 자, 그럼 여기서 원기둥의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죠? 여기를 H라고 할게. 여기를 H. 그러면 밑면에 중심이 있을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밑면의 반지름 R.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높이 이분의 H 되면서 이렇게 이으면 구의 반지름 육 센티미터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반지름 R을 높이로 표현한 다음에 부피를 높이 H로 표현을 하겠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일단 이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라고 했으니까 이 원기둥의 부피를 식으로 세우면 파이 R제곱 H가 원기둥의 부피거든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그래서 이 R제곱을 높이 H로 표현해서 한 문자로 표현하겠다 이 말이야. 됐어? 그럼 여기다가 피타고라스 해주면 R의 제곱은 빗변 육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H의 제곱. 그러면 삼십육 마이너스 사분의 H제곱 이렇게 되니까 R제곱 자리에다 싹 갖다 넣어주면 브이에이치는 H로 표현되니까 파이의 R제곱 삼십육 마이너스 사분의 H제곱 곱하기 H. 그래서 파이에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H 세제곱 더하기 삼십육 H가 브이에이치가 된다라는 거. 됐어? 이게 높이 H로 표현된 부피가 되는 거고 얘가 최대일 때. 그럼 얘가 삼 차 함수잖아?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향하고 있는 거지? 어디서 최대가 갖는지를 알기 위해서 얘 미분하는 거야. H prime, V prime H는 파이에 여기 안에서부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H제곱 더하기 삼십육은 영이다. 그러면 사분의 삼 H제곱은 삼십육, 삼, 일, 삼, 삼, 이, 육, H제곱은 사십팔, H는 뿔마 루트 사십팔. 그러면 사 루트 삼인가? 뿔마 사 루트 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고 여기가 플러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가운데 영이 있을 거고. 됐어? 자, 그리고 뭐야? H는 뭘 넘을 수 없어?
반지름이 육이니까 지름 십이를 넘을 수가 없을 거 아니야? 십이. 맞아? 그러면 영부터 시작해서 어딘가에 십이가 있을 거고 얘가 십이, 십이 사이에 있는 거지? 맞아? 루트 사십팔이니까 칠, 칠, 사십구, 칠과 팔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그래서 십이 사이에 있는 가장 큰 값은 h가 사 루트 삼일 때다라는 거지. 부피가 최대일 때 원기둥의 높이 h는 사 루트 삼이다.